자, 그 다음 얘기는 이의신청서 얘기를 제가 할 텐데요. 규명위, 군사망사고규명위원회에 이의신청을 하면서 제가 하나를 작성을 더 했습니다. 청와대의 진정서를 하나 더 썼는데요. 우선 제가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요. 이 내용을 전부 다 하면 오늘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우선 이 신청서는 작년 9월 7일 날 제가 규명위 군사망사고 진상규명위원회에, 아니 천안함 하부에서 360kg TNT 폭발이 일어났다고 한다면 어떻게 군 천안함 내부에서 폭발로 인한 인체 손상이 아무도 없을 수가 있느냐. 그에 대해서 제가 먼저 진정을 했고요. 그러니 이것도 군 사망사고로서 의문점이 해소되지 않은 사건이다. 들여다달라고 군사망사고 규명위원회의 임기가 종료가 되는 시점 이전에 제가 접수를 했습니다. 예, 접수를 하니 처음에는 어떤 그 내용에 대해서 반려를 해왔습니다. 저한테 대해서 이러저러한 요건이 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규약상에 이러저런 제약사항이 있는데 해당하지 않는다고 반려가 왔길래 제가 전화로 항의를 했습니다. 무슨 말씀하십니까? 제가 민주당 추천 조사위원이고 거기서 목격자, 사실 천안함 사건에서 누군가 사망하는 순간을 목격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한 선체가 반파되어 물속에 들어가는 것은 TOD 영상을 촬영한 사람이든 나중에 갑판 위로 올라왔던 생존장병이든 우리 국민이든 입장이 똑같은 거죠. 목격한 사람은 없습니다. 예, 다 똑같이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에 대한 조사요원으로서 조사 활동을 했고 하기 때문에 충분한 제가 자격이 된다고 항의를 하고 이야기를 했더니 진상규명위원회에서는 작년 12월 18일부로 승인을 해줬습니다. 그것을 접수를 하고 그 다음에 조사를 개시한다고 하는 개시 통보서를 저한테 보내왔어요. 그리고 저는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군사망사고 진상규명위원회에서 이에 대한 조사를 진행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금년 들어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중앙일보로 기억합니다만은 보수 언론에서 이 문제를 부각시키면서 군사망사고 진상규명위원회가 천안함 사건에 대해서 재조사를 한다는 것이 말이 되느냐 등등 하면서 저에 대한 인신공격, 그 다음에 제가 진정한 내용이 마치 굉장히 불법적이거나 아니면은 적절하지 않은 걸로 만들고, 그 다음에 최원일 전 천안함 함장을 비롯해서 생존 장병, 그 다음에 유가족분들까지 해서 군사망사고위원회를 항의 방문하면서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항의를 했죠. 보궐선거를 앞두고 저는 제가 작년 9월 달에 진정한 내용을 진정을 하고 그 내용을 언론에도 알리지 않았고 인터넷으로도 올리지 않았고 관련 칼럼도 쓰지 않았고 그냥 기다렸기 때문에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죽하면 미디어오늘의 조현호 기자님도 저한테 문자가 왔어요. 섭섭하셨던가 봐요. 왜 그에 대해서 여태까지 한마디도 하지 않았냐고. 왜 금년에 이 문제가 불거져서 내가 자신이 알게 됐는지에 대한 섭섭함이 계셨던 것 같아요. 아무한테도 이야기 안 했습니다. 그러한 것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 지금까지 10년 가까이, 예? 제가 호구 잡히지 않기 위해서 10년 가까이 오는 동안에 정보공개 청구 소송이든 진정서든 진상규명위원회 이런 거든 제가 일일이 알리지 않고 한 것들도 적지 않습니다. 알리는 게 바람직하고 모두가 아는 게 도움이 되면 적극적으로 알린다. 지금처럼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알리는 것은 진행되는 상황을 보고 드리는 것이고 그에 대해서 또 힘을 얻고자 하는 의미고 함께 이에 대해서 생각해보기 위한 컨센서스를 만들기 위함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작년에 올렸던 거지. 어떻게 유출됐는지를 모르겠어요. 진상규명위원회 내에서 누군가 그 내용을 언론에 제보하지 않았다면 알 수 없는 내용들이 언론을 통해서 막 나왔던 겁니다. 그러고 금년 4.7 보궐선거를 앞두고 계속 이슈가 되고 4월 1일 날에는 최 함장이 규명위에 찾아가서 내일까지 조치하지 않으면 우리는 중대한 결정을 하겠다고 엄포까지 났죠. 조선일보라든지 이런 거 보면 기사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4월 2일 날 군 사망사고 진상규명위원회가 다시 전원회의를 소집을 합니다. 전원회의를 소집을 해서 위원들 전원 합의로 각하 결정을 내립니다. 각하 결정을 내리면서 저에 대해서 진정인의 자격 문제가 이러저러하다는 내용까지 첨부해서 통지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4월 7일 날 규명위로부터 통지서를 수령을 했는데요. 그 내용에 대해서는 이미 4월 2일 각하 결정하고 온 언론들이 다 썼기 때문에 내용은 이미 제가 알고 있었고요. 그거를 서류로 받은 것은 4월 7일입니다. 그런데 4월 2일 각하하자마자 저는 4월 3일 그 다음날로 트위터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진실의 길에 저의 입장을 간략하게 올렸습니다. 그 내용은 진상규명 군 사망사고 진상규명위원회에 접수를 해주셨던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그 규명위는 지난 10년간 내가 만나봤던 모든 국가기관 가운데 최고였다는 얘기도 해주고, 그리고 밑에는 저는 다시 신발끈을 조여매겠습니다 라고 하는 간략한 트위터를 올리면서 저의 입장 표명을 했습니다. 보기에 따라서는 그냥 그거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것처럼도 보이지만 신발끈을 조여매겠다고 한 것은 어떻게든 이의신청의 절차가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 나는 더 열심히 뛰겠다는 것을 표명을 한 겁니다. 다만 규명위가 4월 2일부로 전원 각하 결정을 내린 가장 큰 배경에는 대통령 직속기관으로서의 군 사망사고 진상규명위원회가 보궐선거를 앞두고 이 문제로 왈가왈부되고 막 언론이 시끄럽게 떠드는 것이 보궐선거, 그다음 민주당, 그다음에 문재인 정부 부담을 주는 것에 대한 것이 가장 크게 작용했다는 것은 삼척동자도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작년 9월 달에 제가 진정한 내용이 지금까지 쥐고 있다가 보궐선거를 코앞에 두고 이것을 언론에서 문제를 삼는 배경 역시 보궐선거 앞두고 이 문제를 거론하면 이 군사망사고 규명위원회도 어쩔 수 없을 것이다 라는 계산이 분명히 깔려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들의 그 속셈을 뻔히 알기 때문에 제가 강력하게 항의하고 이의제기할 이유가 없지요. 그래서 저는 바로 그 다음날 그래, 규명위의 입장 이해한다. 그리고 지금까지 감사하다. 내가 10년 동안 만나본 기관 중에 최고였다. 그건 사실이 그래요. 왜냐하면 지난 10년 동안 천안함 사건과 관련된 제가 고소를 했던, 고발을 했던, 진정을 했던 모든 것이 검토 자체가 안 되고 기각되고 캔슬됐기 때문에 군사망사고위원회에서 작년 12월 달에 조사 개시하겠다는 통지서를 받은 것만 하나만으로도 저는 엄청나게 감사했거든요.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이의신청이라는 절차가 남아있기 때문에 보궐선거가 끝나고 난 이후에 나는 이의신청을 하면 되니까 지금은 뭐 그냥 그대로 오케이 쿨하게 넘어가자 그랬던 겁니다. 그리고 보궐선거가 끝나고 난 이후로 저는 쭉 지금까지 이의신청서를 작성을 해서 어저께 오후에 등기우편으로 군사망사고 진상규명위원회에 이의신청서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지금 말씀드리기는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내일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그걸 작성하다 보니까 중요한 내용을 하나 또 발견을 했습니다. 제일 궁금했던 부분이 어떻게 내가 진정인이 이 진정한 내용이 언론을 통해서 온데 나오고 제가 진정한 것이 부적절하고 저는 음모론자인데 음모론자가 이것을 이러한 것을 해서 또 천안함에 대한 재조사를 요구하고 그것을 대통령 직속기관이 받아들였다는 식으로 이게 나오게 된 이 과정을 쭉 들여다보면서 군 사망사고 진상규명위원회 내부의 몇몇 특수한 몇몇 사람들, 당사자 분들이 언론에 이것을 제보하였거나 건네주지 않았다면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그러한 것이 버젓이 우리 자신감 넘치는 수구 언론을 통해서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 규명위 이의신청서 및 청와대 진정서의 내용에 이렇게 보면요. 천안함 조선일보네요. 예, 천안함 재조사 그날 회의에서 신상철은 특별한 사실을 아는 사람. 대통령 직속 군사망사고 규명위원회가 지난해 천안함 폭침 사건 재조사 안건을 별다른 논의도 없이 졸속 처리한 것으로 확인됐다. 당시 회의에서 천안함 좌초설을 주장해온 신상철 씨에 대해 특별한 사실을 아는 사람이란 보고가 있었지만 아무런 이견이 나오지 않았다. 자, 그 다음 중요한 부분입니다. 본지가 입수한 회의록 속기록에 따르면 규명위는 지난해 12월 정기회의에서 천안함 폭침사건 재조사 안건을 상정했다. 천안함 음모론을 폈던 신 씨의 진정에 따른 것이다. 당시 실무자는 이 사건은 일명 천안함 사건으로서 희생자가 상당히 나왔다며 본건 진정인께서는 특별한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으로서 진정인 적격이 갖춰져 있고 각하 사유에 해당하지 않아 조사 개시 결정으로 보고드린다고 했다. 이 위원장을 비롯한 5명의 규명위원은 그대로 받아들였고 회의 막바지에 안건들을 묶어서 일괄 의결했다. 라고 돼 있습니다. 자, 종이신문 가운데 국내에서 가장 많은 폐지를 생산하는 회사의 기사입니다. 4월 21일자. 이 내용의 규명위에서 회의록과 속기록을 입수한 사실을 실토하고 있습니다. 무슨 자신감일까요? 자, 그러면 아무튼 이 기사 내용에서 입증되는 게 있습니다. 첫째는 작년 12월 달에 저에 대한 제가 특별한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으로서 적법하고 적격하게 전원회의를 통과해서 조사 개시가 되었다는 사실, 그대로 또 이 보도가 인증을 해주네요. 근데 그로부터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 모르지만 저한테는 생존 장병과 그 사람들이 왜 재조사하냐고 문제 제기하고 이의 제기하고 규명위를 압박했다는 사실 외에는 변수가 아무것도 없는데 각하 결정을 한 것은 그러한 외력과 외압이 작용한 결과라는 것. 그리고 그 과정에는 기사에 나온 것과 같이 본지가 입수한 회의록과 속기록에 따르면 규명위는 작년 12월 달에 이거를 상정을 했고, 자, 그러면 이 국내 종이신문 가운데 가장 많은 폐지를 생산하는 이 회사가 어떻게 회의록과 속기록, 대통령 직속기관의 군사망사고위원회의 회의록과 속기록을 입수를 했을까요? 두 가지죠. 첫째는 훔쳤거나, 둘째는 내부자로부터 건네받았거나, 둘 다 사법적인 판단이 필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별도의 진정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이거는 청와대로 보냅니다. 청와대 민원실로 보내게 되는데요. 그 내용 안에 이 사안을 들여다보아 달라. 국가기관, 대통령 직속기관, 군사망사고위원회. 군사망사고위원회가 왜 존재합니까? 군에도 검찰이 있고 군에도 사법기관이 있습니다. 군 검찰이 아니라도 우리나라 검찰이 있고 사법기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왜 대통령 직속으로 군사망사고 규명위원회, 진상규명위원회를 왜 둡니까? 과거에 우리가 모두가 알고 있다시피 역사를 거슬러 다 하나하나 세알려 볼 필요도 없이 군에서 발생한 사고들은 군 스스로 사고의 조사의 주체가 되어서 만들어진, 이루어진, 조사된 내용이 신뢰할 수 없고 군 스스로의 가장 중요한 본질인 폐쇄성, 은폐성, 조작성 등으로 인해서 진상규명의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러한 사례들에서 많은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대통령 직속기관으로 별도로 두고 조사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바로 군사망사고 진상규명위원회의 존재의 이유란 말이죠. 예. 그런데 그 안에 있는 내부인이 유출을 한다? 아니면 누군가 아무나 와서 가져가기 쉽게 만들었다? 이거는 조사해야 될 내용이죠. 그래서 청와대 민원실에 진정을 접수를 해서 누가 이 자료를 유출했는지 아니면 언론기관이 훔쳐갔는지를 조사해서 엄벌해달라는 진정서를 오늘 접수하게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요. 내일은 그 진정의 내용, 그 다음에 이 신청의 내용을 중요한 부분만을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